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김현배 김봉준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최근 우리가 살고 있는 뉴저지가 전국적인 뉴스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뉴스인지 짐작이 가십니까? 일단 먼저 생각나는 것은 이른바 브리지게이트입니다. 크리스 크리스티 주지사의 최측근들이 포트리 시장이 크리스티를 지지하지 않는다며 조지 워싱턴 브리지를 막아 교통 대란을 일으킨 어이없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해 이 지역은 물론 전 세계를 들끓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18살을 갓 넘긴 여고생이 자신의 부모를 상대로 학비 등을 달라며 소송을 제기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곳이 바로 이곳 뉴저지의 모리스타운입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지난 2월 4일과 5일에 TV나 신문을 통해 사진을 보셨을 것입니다. 한 젊은 여성은 얼굴을 바로 들고 정면을 응시한 반면 오른편에 앉아있는 노 부부는 연신 눈물을 닦아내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의 젊은 여성이 바로 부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딸이요. 옆에서 눈물을 펑펑 흘리는 노 부부가 바로 그녀의 부모인 것입니다. 지난 2월 4일 모리스타운 법정의 모습입니다. 사건은 이랬습니다. 경찰서장을 지낸 션 캐닝과 엘리자베스 캐닝 부부는 귀여운 딸이 있었습니다. 딸의 이름은 레첼 캐닝. 모리스타운의 캐톨릭 하이 스쿨에 다니며 치어리더를 맡은 것은 물론 라크로스 선수로도 활약했고 학교 성적도 우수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2013년 10월 18살이 된 레이첼은 그날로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성인이 됐다며 부모를 버리고 친구 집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5개월이 흐른 지난 2월 4일 집을 나간 뒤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안타깝게도 법정이었고 부모와 딸이 아닌 재판의 원고와 피고의 자격이었습니다. 딸인 레이첼이 부모를 상대로 고등학교 학비와 변호사비를 달라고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소설 속에서나 나올 만한 일이 현실에서 벌어짐으로써 전 세계에서 그야말로 해외 토픽감이 되고 말았습니다. 고등학교 11학년인 레이첼은 부모가 자신이 18세를 넘기자 집에서 내쫓았다며 자신이 다니는 사립고등학교 학비 5천여 달러와 변호사비 만여 달러를 돌려주고 매주 650불 이상의 양육비를 내라고 요구했습니다. 딸은 부모가 경제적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전적으로 도와주는 것을 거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말은 달랐습니다. 딸이 부모 말을 듣지 않다가 18세가 지나자 스스로 짐을 싸서 집을 나갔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딸에게 밤늦게 돌아다니지 말고 일찍 집에 들어오라고 요구했고 집에서 조금씩 집안일을 거들라고 했으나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밤 늦게까지 남자친구를 만나고 돌아다녀 야단을 치면 딸은 극렬하게 반발하고 대들었다는 것입니다. 경찰서장을 지낸 딸의 아버지는 딸을 바르게 키우기 위해 노력하다가 그만 소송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황당한 사건을 접한 재판부는 냉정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이날 재판에서 양육비를 달라는 딸의 요구를 기각시켰습니다. 부모는 학비와 생활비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고 판결한 것입니다. 재판부는 왜 부모와 딸이 한 집에서 살지 못하는가, 함께 살기 위해 서로 노력하라고 당부했고, 그 말을 들은 부모는 부끄러움도 모른 채 법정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법원의 딸이 대학에 진학할 경우의 학비에 대해서는 다음 달에 다시 심리하기로 했지만 현재 양육비 등을 지원해달라는 요청은 냉정하게 거부한 것입니다. 또 딸 레이첼이 빗나갔다는 가정법원 조사관의 조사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재판부는 그들은 언제나 너의 부모다. 어릴 때는 부모의 타이틀이 못마땅해 반발하기도 하지만 어른이 되면 부모를 이해할 것이라고 타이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부모가 문제가 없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딸은 아버지인 션 캐닝이 자신에게 술을 마시도록 강요했고 어떤 때는 한밤중에 자는 사람을 깨워 맥주를 마시라고 강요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부모도 문제가 있지만 딸이 더 흥분한 것은 남자친구와 관계를 정리하라는 부모의 요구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레이첼이 부모와 자신을 학대한다며 학교에 신고했지만 조사한 결과 학대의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딸은 양육비와 교육비 등을 요구했지만 사실은 이 사건은 자식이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고발한 사건입니다. 동양적인 사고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을 뿐 아니라 재판부도 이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딸과 부모는 각각 한 인간으로서의 독립적인 법적 지위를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립된 법적 지위를 가진 인간으로서 누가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하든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인간 세상에는 인간이 지켜야 할 인륜이 있기에 이 같은 행위는 지탄을 받는 것입니다.
미국 가정에서 발생한 일이지만 우리 한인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자녀들을 건전한 상식이 있는 선량한 시민으로 키워내는 것이 부모의 신성한 의무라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너무 강압함으로써 부모의 생각을 강요해서도 안 되겠지만 잘못한 것은 반드시 지적해서 고치게 하고 엇나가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사회인으로서 성장, 자신이 살아온 사회에 조금이라도 기여하며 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막장 드라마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버지에 대한 딸의 고발 사건. 법정에서 펑펑 우는 부모의 얼굴이 자꾸 눈에 밟힙니다. 무엇이 이들의 사이를 갈라놓았을까요? 이처럼 어처구니 없는 일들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돈 때문에 부모의 집에 불을 지르고 살해를 하고 사기를 치는 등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점점 더 세상이 강박해지는 것, 같이 한 부모의 자식으로서, 한 아이의 부모로서 가슴이 아프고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앞서 이 사건을 접한 요즘 부모임과 동시에 자녀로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고민케 하고 어렵더라도 옳은 길을 걸어야 한다는 각오를 다짐 다지게 합니다. 김봉준 변호사였습니다.